자, 오늘은 이제 24일 목요일날 우리 시편 96편 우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제목을요, 지금 새 노래를 부르라 라고 이렇게 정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시편 96편은 전형적인 이 찬양시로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에 있는 이런 시 문학 중에서도 특히 예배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부르는 선교적 찬양시로 분류가 돼요. 이 시의 특징은 표제가 없는 시편 중 하나라는 것, 우리가 좀 잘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시편 전체 150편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약 116편이 저자와 또 상황, 또 이 배경들을 알려주는 이런 제목이 딱 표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96편은 없다라는 사실. 네, 이거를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사실 좀 보시면요, 제가 주석을 찾아보니까 표제가 없지만 역대상 16장 23절에서 33절에 기록된 다윗이 언약궤를 봉헌했던 그 찬양시 있거든요. 그 찬양과 내용이 거의 동일해요. 그리고 70인역 있죠. 그 헬라어로 번역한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헬라어 구약 성경을 보시면요, 거기에 표제가 붙어져 있어요. 포로 이후에 집이 지어질 때 다윗의 시다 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볼 때 예전에 다윗이 지은 이 찬양을요, 이제 바벨론의 포로 이후에 이제 그 성전을 짓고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찬양들로 사용되었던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 시편의 구조는요, 그 A, B, 그러면 A-B- 요런 구조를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A 부분은 A하고 A- 부분은 1절하고 3절, 그리고 7절에서 9절로 볼 수 있고요. 요 안에 내용은 공통적으로 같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이런 권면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제 B 부분에는요, 4절부터 6절인데 창조주 여호와를 굉장히 찬양하고 있고요. 그분을 소개합니다. 근데 이제 B 다시 부분은 똑같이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는데 심판하시는 왕이신 여호와를 소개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이 96편 이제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노래를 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한번 자세히 들어가서 우리에게 과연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1절, 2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세 번의 반복되는 표현이 등장하죠. 뭐죠? 여호와께 노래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적인 표현을 이렇게 은유를 가지고 노래하라, 뭐뭐뭐뭐 노래하라 이렇게 한다라는 건, 이 세 번이나 반복한다라는 걸, 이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제일 핵심이 뭐냐? 1절에 가장 첫 번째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그게 뭐냐면 새 노래예요. 새 노래. 자, 우리는 새 노래 하면요, 이렇게 새롭게 배우는 뭐 찬양, 뭐 최신 찬양, 그리고 뭐 음률, 이렇게 멜로디가 담겨져 있는 어떤 새로운 노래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근데 이 새 노래로 번역된 단어는 그렇게 가벼운 표현이 아니에요. 이 비슷한 의미도 있지만 새 노래라는 단어가 언제 사용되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요, 이 새 노래라는 단어에 엄청나게 귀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단어가 언제 사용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출이집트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의 군대에 쫓겨서 무엇을 만납니까? 앞과 뒤가 막혀있는 사면초가에 딱 상황에 놓이는 홍해를 만나잖아요. 거기를 건넌 후에 미리암이 부르는 그 노래가 바로 새 노래입니다. 새 노래. 자, 그리고 다윗이 구원받은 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40편, 이 찬양도 있어요. 새 노래로 부르자 랄랄라, 이 찬양 아시죠? 이 찬양이 40편을 기반으로 한 찬양이거든요. 그 찬양이 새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회복된 후에 부르는 것, 바로 이사야 42장에 나오는데 이게 바로 새 노래예요. 그리고 이제 구약에만 언급했으니까 신약에 가서요, 요한계시록에서는요, 부활의 주님 앞에서 새 노래가 불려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새 노래는요, 단순히 새로운 노래 이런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구원이 담겨 있는 노래라는 거예요. 하나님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다시 깊이 경험하고 그것을 체험한 사람이요, 너무나도 기쁘고 감격스러워서 와, 이건 도저히 멈출 수가 없다. 나는 진짜 이 기쁨을 하나님 앞에 노래해야겠다 라고 하는 고백이며 찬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새 노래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인은 이어서요, 2절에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전파하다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바사르입니다. 바사르. 여기에 무슨 뜻이냐? 기뻐하다라는 뜻이에요. 기쁜 소식을 의미하죠. 기쁜 소식 하니까 뭐가 딱 떠오르죠. 기쁜 소식이 뭡니까? 신약에 와서 기쁜 소식이 뭘로 사용돼요?
유앙겔리온이라, 이거 복음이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할 때 새로운 찬양을 부르는 데서 그치지 않고요. 하나님의 구원을 날마다 찬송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것, 이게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이제 시인은 왜 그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자, 4절부터 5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뭐라요? 위대하시니. 그리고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5절 보세요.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요, 우상입니다. 우상. 우상이란 단어는요, 히브리어로요, 엘릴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글로 보면 엘릴림이에요. 엘릴림. 무슨 뜻이냐? 헛된 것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뭐랑 비슷하면요, 엘로힘이랑 비슷해요. 신들이라고 번역된 엘로힘, 하나님이란 단어와 발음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한글로 보면 완전 달라 보이지만 이게 철자로 딱 풀어놓으면요, 굉장히 발음이 비슷합니다. 엘릴림, 엘로힘. 무슨 말이냐? 시인이 이거 굉장히 풍자적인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신이라고 부르는 그 우상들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야, 겉으로는 굉장히 뭐 있어 보이고 괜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들 다 헛된 것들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여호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라고요? 이 5절 후반부와 6절 이어서 보시면요, 하나님은 하늘을 지으신 창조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 앞에 6절을 보니까 그분 앞에 존귀와 위엄이 있고요, 그 성소에는 능력과 아름다움이 굉장히 충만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노래하라는 거예요. 노래하라. 자, 그래서 이제 7절과 8절을 이어서 보세요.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바로 여기가 그 앞에 뭐라 그랬죠? 여호와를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 이게 A 부분이라 그랬잖아요. 자, 그럼 여기가 어떤 부분이요? A 다시 부분입니다. 앞에서 여호와를 노래하라가 세 번 반복된 것처럼 7, 8절에도 세 번 반복되는 표현이 있어요. 뭐예요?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돌릴지어다, 돌릴지어다.
여기서 돌릴지어다라고 번역된 단어가 이야하부입니다. 이야하부. 여기에 담긴 의미가 주다, 놓다, 그리고 넘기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줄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세요? 앞에 뭐라고 했어요? 이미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이시며 존귀와 위엄이 이미 충만하고요. 능력과 아름다움이 충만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뭔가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다 라고 이미 이야기를 했잖아요. 하나님 입이 그분 자체로 그분의 영광은 너무나도 충만하시고 그분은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뭐 보탤 수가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왜 야하부, 돌릴지어다, 돌릴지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이게 뭐냐면 예배가 뭔지를 딱 보여주는 거예요. 예배는요, 하나님께 뭔가를 보태는 일이 아니라요, 내가 하나님이라는 그 자리 있죠. 내가 내 자리에 속해 있는 그 하나님의 자리, 내가 빼앗은 하나님의 자리를 다시 그분께 되돌려 드리는 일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중심, 내 삶의 주권, 내 시간과 에너지, 내 물질, 내 관심의 초점, 이 모든 것이 중심이 내가 아니라요, 하나님이 되게 하는 것. 그게 예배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예배는요, 단순히 내가 무엇을 드리는 자리만이 아니에요. 예배는 피조물이 원래 자기의 자리, 그러니까 제자리를 찾아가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한 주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내가 세상의 헛된 것들 앞에서 앉아 있었고요. 쓸모없는 것들에 내 마음이 하나님의 자리를 이렇게 밀어내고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고 한다면, 내가 물질을 바라보고 내 건강을 바라보고 내 부모를 바라보고 내 자식을 나의 우상으로 삼고 있었다면, 그런 나의 자리를 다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데려앉혀가지고 내 삶은 주인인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무릎을 꿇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예배하는 이 시인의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바로 오늘 10절인데요. 이 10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힘있게 선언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이 한마디는요, 이 당시로서 굉장히 도전적인 고백입니다. 이 아까 그 표제는 없었다고 했지만 이게 언제쯤 이렇게 사용되어졌다라고 이야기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뒤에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세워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불려진 노래라고 했잖아요. 이 당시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있으니까 뭐예요? 무질서와 상실이 이때 보이는 거예요. 불의와 또 멈춰버린 예배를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시편 기자는요, 그 상황 한복판에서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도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요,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선포에 온 피조세계가 반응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11절과 12절 보세요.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 즐거이 노래하리니. 왜 모든 피조세계를 등장시키고 있을까요? 이 시인이? 하나님은요, 세상을 굉장히 너무나도 아름답고 완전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이 피조세계가 어떻게 됩니까? 인간들의 죄로 인해 타락해버렸고요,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것을 이 시편 기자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의 8장에 가보시면요, 이 자연 만물이 주님의 재림을 학수 고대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하잖아요. 그죠? 이처럼 시편 기자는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학수 고대하며 하늘이 기뻐하고 땅이 즐거워하며 바다가 소리치고 밭과 나무들이 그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예배는요, 인간만의 행위가 아니라 피조세계 전체가 함께 울리는 구원의 교회한곡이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13절에서는 예배가 하나님 향하는 마지막 방향이 어딘지를 보여주는데, 자, 13절을 보세요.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자, 예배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심판이 등장합니다. 그죠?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심판은요, 파괴의 심판이 아니라요, 회복을 위한 심판이라는 거예요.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시 바로 잡으시고요, 진실하심으로 백성들을 정의롭게 다스리시는 것, 그것이 바로 시인이 고백하는 하나님의 회복의 의미가 담긴 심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요, 말 그대로 두려운 심판의 날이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자에게는요, 그날이 뭐예요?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소망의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구원의 날이며 혼란스럽고 불완전한 이 세상까지도 회복되는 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요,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는 믿음의 선언이자 그 믿음의 선언이 담겨있는 시간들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96편을 한번 쭉 살펴봤어요. 근데 온 땅이 하나님을 향해 무엇을 부릅니까? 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인도 새 노래를 부르라고 말합니다. 이 새 노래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정말 노래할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으세요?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이 너무나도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죠? 뉴스만 보더라도 사건 사고가 멈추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일상은 늘 불안전하고 굉장히 불안함을 가지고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 파도를 치며 살아가는 그런 항해를 하는 것 같은, 바다를 항해하는 것 같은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96편은 뭘 이야기합니까? 바로 그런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선포를 하는 거예요. 바로 언제요? 지금 새 노래를 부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고백인지 아세요? 시인이 지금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환경이 회복되면, 문제가 해결되면 노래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뭐라고 해요? 그가 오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노래하라라는 것입니다. 그가 오실 것이기 때문에 지금 노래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는요, 굉장히 불안전하고 지금 우리의 문제는요, 끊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그 신실하신 약속 때문에 오늘을 찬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상황이 반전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형편이 나아지는 것이 아니에요. 시선이 반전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이 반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는요, 현실 때문에 드리는 게 아닙니다. 현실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구원하셨고요. 여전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있기 때문에 드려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새 노래를 지금 처음으로 부르는 이 노래가 아니고요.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이미 베푸신 구원의 이 복음을요, 지금 내 자리에서 또다시 불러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며 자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히나 우리 96편 표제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어쩌면요, 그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요, 이 시편의 제목이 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96편 이 새 노래는요, 지금 여러분들이 써 내려가야 할 찬양이자 이 새 노래의 제목이 바로 여러분들의 삶이라는 것 마음 가운데 잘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배는 상황에 따른 내 감정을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이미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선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야 돼요. 세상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내 삶이 겨우겨우 겨우 꾸역꾸역 버텨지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요? 여호와께서 나의 삶을, 또 우리 낮은담 교회를, 이 한국을, 또 이 세상을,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계신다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내 삶이 어렵다고, 괴롭다고, 힘들다고 침묵하고 계시지 마십시오. 오히려 삶이 힘들다면요, 어렵다면요, 더 크게 하나님의 구원을 지금 노래하시길 소망합니다. 그게 바로 시편 96편의 새 노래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그 노래의 작곡가가 되어주셔가지고 나를 통해 그 노래의 가사를 계속 써내려가고 계세요. 그리고 언젠가는 그 노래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에서 완성된 합창처럼 울려 퍼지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제가 이렇게 버티고 잘 살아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하루를 우리가 지날 때 노래하십시다. 우리의 삶과 형편과 조건에 매이지 마시고요. 이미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시는 이 하나님을 크게 노래하시고요. 크게 찬양하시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현실을요, 예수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